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꿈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우리 꿈샘 친구들 온라인으로 벌써 세 번째 주일인데 우리 교회에서 빨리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같이 찬양하면서 신나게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같이 선생님이 추는 율동 따라 하면서 함께 찬양할게요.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친구들, 우리 이제 헌금할 시간이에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계좌 보이죠? 네, 거기로 꿈샘 허서영 이렇게 이름 적어가지고 엄마랑 같이 헌금 보내주면 돼요. 헌금 보내고 헌금송 하고 우리 또 기도한 다음에 전도사님 말씀하시는 거 집중해서 귀 쫑긋 세우고 열심히 들을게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름답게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찬양 열심히 불렀나요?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찬양하고 이제 신나게 춤췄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이 돼요. 네, 친구들 잘했고, 그러면 이제 우리 신효원 선생님께서 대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꿈샘 친구들과 부모님들 모두 아픈 사람 없이 감기 걸리는 사람 없이 건강하게 겨울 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우주인 가정 예배에 힘쓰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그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꿈샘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주님 사랑 더욱 알게 하시고 그 가정이 풍성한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 친구들 모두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친구들 모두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올 한 해 주님 사랑 더욱더 알게 하시고 더욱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한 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말씀 전달하시는 송아리 전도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이 예배 가운데 온전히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말씀 전하게 하시고 그 귀한 말씀 먹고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주세요. 이 예배 위에서 봉사하시는 선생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온전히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 꿈샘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꿈샘 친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네, 하나님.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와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하와의 배가 점점 불러왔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가 태어났어요. 하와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첫째 아이의 이름은 가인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가인의 동생 아벨이 태어났어요. 시간이 흘러 가인과 아벨은 어른이 되었어요. 영자, 영자. 형 가인은 밭에서 곡식을 키우는 농부가 되었어요. 가인은 곡식들을 탐스럽게 키웠어요. 호이, 호이. 동생 아벨은 들에서 양을 돌보는 목자가 되었어요. 양들을 아벨은 정성껏 돌봤어요. 가인은 잘 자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키운 곡식을 받아주세요. 아벨은 처음 태어난 어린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돌본 양을 받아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드린 것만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불그락푸르락. 가인은 몹시 화가 났어요. 씩씩. 뭐야? 아벨이 드린 것만 받으셨잖아. 가인은 아벨이 너무너무 미웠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왜 그렇게 화가 났느냐? 선한 일을 하고도 죄를 짓지 마라. 죄를 다스려야 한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로 데리고 나가 동생의 생명을 빼앗고 말았어요. 가인은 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몰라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인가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꾸짖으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이제 아무리 힘들게 밭을 갈아도 곡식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너는 세상을 떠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가인은 두려웠어요. 가인은 울먹이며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렇게 큰 벌을 주시나요? 저를 쫓아내시면 저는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집을 떠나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야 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해치려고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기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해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밤에 잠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한 함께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가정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꿈샘 친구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일을 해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